어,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하시면, 오 분만 투자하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진다. 오 분 별거 아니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오 분 할 수 있죠? 자, 여러분 혈액순환은 정말 중요합니다. 혈액순환은요, 얼마큼 중요할까요? 혈액순환이 얼마큼 중요할 것 같아요? 생명을 좌우해요. 특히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면 정상적인 생활에 네, 문제가 생깁니다. 대표적인 질환들이 있어요. 네, 혈액순환 안 되면 생기는 대표적인 질환들이 뭐 고지혈증 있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동맥경화 있고요. 그 다음에 아토피 있고요. 뇌졸중 있고요. 그래서 이 질환을 아토피는 빼놓고 소리 없는 저승사자 이런 별명까지 있어요. 소리 없는 저승사자. 이 심장에서 혈액이 동맥으로 그리고 또 모세혈관으로 가죠. 갔다가 어디로 돌아와요? 심장의 동맥 옆에 또 정맥으로 돌아오겠죠. 정맥으로 다시 돌아온다. 이거를 뭐라고 한다? 동맥으로 나가고 정맥으로 나가는 것을 순환. 무엇이 순환한다? 혈액이 순환하니까 혈액순환이라고 하는 거예요. 쉽죠? 네, 혈액이 순환합니다. 그런데 혈액이 몸을 순환하기 전에, 심장에서 몸으로 이 순환이 되기 전에 어디로 순환을 할까요? 폐, 맞습니다. 이거를 폐순환이라고 해요. 그리고 몸으로 순환하는 것을 체순환이라고 해요. 폐순환, 체순환 이렇게 보통 말을 합니다. 어, 혈액순환의 원동력은 어디에 있냐면 심장이 움직이는, 즉 수축 운동을 통해서 심장이 수축을 할 때 순환이 팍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순환하는 혈액은 이 가스 교환이라고 해서요, 즉 호흡에 의해서 산소나 이산화탄소의 교차가 일어납니다. 그 외에도요, 영양을 운반하거나 노폐물을 운반하는 일을 혈액이 한다고요. 하는데 순환에 장애가 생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혈관이 터져버려요. 이거를 보통 출혈이라고 말합니다. 출혈, 뇌출혈, 뭐 이렇게 출혈, 어, 터져가지고 혈액이 나오는 걸 출혈이라고요. 그 다음에 혈액이 우리 몸에 뇌, 신장, 대장, 간 다 가야 되잖아요. 근데 각각 필요한 곳에 가야 되는 혈액의 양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가지 못하는 것을 허혈이라고 해요. 허혈. 그래서 출혈과 허혈은 몸의 문제를 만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순환 장애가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데, 어, 이 외에 혈전, 혈전이 뭘까요?
혈액이 네, 이렇게 떡이 되는 거, 혈전, 그리고 혈관이 막히는 거, 폐색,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경련, 종양 등에 의해서 이 혈액이 이제 잘 순환이 안 된다고요. 순환이 잘 안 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혈액 순환을 위해서 정말 많은 돈을 사용합니다. 그렇죠. 순환을 위해서 뭐 운동기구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다음 또 우리가 먹는 이런 여러 가지 음식들 아니면 영양제들 우리 많이 사용하는데, 사실 혈액순환을 위해서 저는 간단하고 쉬운 방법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걸으면 됩니다. 어싱하면 돼요. 근데 이거 오 분 한다고 해서 솔직히 혈액순환이 팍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오 분 운동해봐야 효과가 얼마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여, 여러분들이 어, 나는 손발이 너무 차갑고 혈액순환이 너무 안 돼. 특히 여성분들인 경우, 남성분들도 질병이 있으면 혈액순환이 잘 될까 안 될까요? 잘 안 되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하루 오 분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어, 우리가 보통 이제 그 뜨거운 물에 발에 다리를 닦는 것을 뭐라고 하죠? 족욕인데 좀 더 뜨겁게 닦는 거. 각탕이라고 하나요? 네, 각탕. 우리가 이제 뜨거운 물에다가 그냥 아주 따끈한 물이에요. 뜨거운 물에다가 한 오 분 정도 이불을 둘러 씌우고 땀을 내는 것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매일 하면 지치니까 한 달에 한 열 번 정도만 합니다. 오 분 투자하세요. 오 분. 뭐 더 갈 수 있어요. 칠 분, 뭐 이렇게 팔 분까지. 근데 한 각탕을 하는데 그러면 땀이 쫙 나겠죠. 그러면 땀이 난다는 말은 지금 혈액의 농도도 묽어진다는 거고 노폐물도 빠진다는 거죠. 혈액순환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엄청 잘 돼요. 근데 매일 하다 보면 어, 여러분들이 지칠 수 있으니까 매일 하는 거 추천드리지 않고요. 한 삼 일에 한 번 정도. 그럼 나머지 이틀은 뭐 해야 될까? 네, 저는 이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발목 펌핑 운동. 들어보셨어요? 발목 펌핑 운동. 발목 펌핑 운동은 여러분들이 누워서 하시든 앉아서 하시든 상관없어요. 앞에다가 대나무나 아니면 발목 펌핑 운동 치면은, 운동 기구 치면은 그 기구가 나옵니다. 그 기구에 이 종아리 밑에 발목 있죠? 거기 들어서 톡 내리는 방식이에요. 이것은 마치 우리 몸이 신장에서 혈액 순환을 시키잖아요. 순환을 시키면 피가 이렇게 돌잖아요. 피가 도는데 나가는 피는 동맥을 통해 나가는데 들어올 땐 정맥을 통해서 들어와요. 근데 문제는 정맥이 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들어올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들어올 때. 그 중에 특히 멀리 간 혈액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디까지 간 거예요?
종아리, 막 손 이런 발까지 간 혈액이 다시 돌아오려면 힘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발목 펌핑 운동을 해주면 그 제이의 심장이 어디에 있을까요? 종아리, 발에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루에 한 오 분만 네, 해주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더 해줄 수 있다면 한 십 분, 십오 분 뭐 이렇게 해주셔도 되지만 그냥 한 꾸준하게 저녁이 됐든 뭐 아니면 아침이 됐든 오 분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루 오 분으로 여러분들의 혈액순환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 습관을 자주 가지고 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